오늘은 단재강세 4478년 배달 4354년 양력 11월 27일 음력 10월 23일 이 시간은 11월 셋째 주 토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삶이란 하느님이 되기 위한 수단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삶입니다. 우리는 이 삶을 통해서 무엇을 얻어야 하는가? 우리는 이 삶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을 얻어야 하지요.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가? 당장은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마음이 편할까? 어떻게 해야 기분이 좋을까? 어떻게 해야 몸이 편할까? 그래서 그러한 삶을 추구해 나가지요. 마음 편한 삶, 기분 좋은 삶, 몸 편한 삶. 그렇게 마음 편하기를 추구해 나가고 기분 좋기를 추구해 나가고 몸 편하기를 추구해 나가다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생기면 외면합니다. 기분을 나쁘게 하면 또 그것을 외면하지요. 몸이 편하지 않을 것 같으면 또 외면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추구해 나가면서 내 마음이 편하지 않을 것 같고 기분 좋지 않을 것 같고 몸이 괴로울 것 같으면 외면합니다. 그렇게 외면하며 살아가게 되면서 우리는 점점 우리 삶의 범위가 줄어가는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지요. 마음 편하지 않은 사람은 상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음 편하지 않고 기분 좋지 않은 일은 상대하지 않습니다. 몸이 괴롭다 싶으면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 수 있을까요? 언제 우리는 행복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디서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을 상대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고 저 일을 해도 기분이 좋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데 어느 부분도 내 몸을 편안하게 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도대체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 행복이라는 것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행복은 도대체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우리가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엉뚱한 데서 찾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지요. 우리가 마음 편한 것을 추구하며 마음이 편하기를 기대하며 마음은 결코 편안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분 좋은 것을 추구하며 기분 좋기를 바라면 기분 좋은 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몸 편한 것을 추구하며 몸 편하기를 바라면 몸이 결코 편안하지 않습니다. 언제 몸이 편안한가요? 몸이 건강해야 편안하죠.
몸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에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몸을 정성스럽게 잘 가꾸어야 되지요. 그러나 몸이 편하기만 바라며 내가 몸을 단련하고 몸을 지키고 가꾸는 일을 게을리하고 외면하게 된다면 우리의 몸은 점점 나약해지고 병들어가면서 몸이 편한 일이 자꾸만 줄어가게 되겠죠. 나중에는 가만히 누워 있어도 괴롭습니다. 몸에 병이 든 것이죠. 그러나 그 병을 극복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괴로움을 이기고 극복하며 몸을 자꾸만 단련해가는 것이죠. 몸에 점점 정성 들여가고 힘들고 어렵지만 극복해가고 그렇게 정성을 들여가다가 보면 몸은 점점 건강해지고 건강한 몸은 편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분 좋은 일만 찾아가면 기분 좋은 일이 자꾸만 줄어듭니다. 왜 나는 기분 나쁜 일만 자꾸 만나게 되지? 이 사람을 대해도 기분이 나쁘고 저 일을 해도 기분이 나쁘고 기분 나쁜 일만 자꾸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분 좋은 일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온 일을 받아들이고 그 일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나의 도리를 지키는 것인가? 그 도리를 찾아서 기분이 좋든 기분이 나쁘든 내가 지켜야 할 일을 꾸준하게 해나가게 된다면 내가 바르게 해나간 결과로 나를 기분 좋게 하겠지요. 내가 행한 것이 도리를 지키고 그렇게 바른 일을 해냈을 때 우리는 그 결과가 기분 좋은 결과를 만나게 되는 것이지, 기분 좋은 일만 추구해 나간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정성 들이고 노력하고 지킬 것을 지켜나갔을 때 우리는 그 결과로 기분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한 것도 마찬가지죠. 마음이 불편한 것을 다 외면하고 나면 결국 마음 편한 것은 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만 찾아다니다가 보면 결국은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마음이 편안하게 되는 것은 내가 잘 용납했을 때 마음이 편안한 것입니다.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정성 들여서 상대와 화합하게 되고 그렇게 내가 내 몫을 제대로 해나가면서 상대에게 그만큼 홍익하게 되고 내가 그만큼 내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게 되고 내가 그만큼 상대를 위해서 배려하여 사랑하는 존재가 되었을 때 상대가 나를 만나서 그만큼 행복을 얻었을 때 그때 그것을 바라보는 내가 행복한 것이지, 내가 나만 편하고 나만 즐겁겠다고 상대가 괴롭든 말았든 신경 쓰지 않고 나의 행복만 찾아다닌다면 그 사람은 점점 그 사람의 행복은 줄게 되고 그 어느 곳에서도 마음의 편안함을 구할 수 있는 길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행복만 추구한다고 해서 행복해지지는 않습니다. 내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만 추구한다고 해서 내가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해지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만큼 마음이 불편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용납하며 그 속에서 하느님의 덕을 구하게 되고, 또 내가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은 기분 나쁘지만 그 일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찾고 그 길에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며, 또 내가 몸이 힘들고 괴롭지만 그 일을 받아들여서 열심히 행하여 나가면서 정성 들여서 하느님의 힘을 구해 나갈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정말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덕을 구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느님의 힘을 구하는 경지에 이르러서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편안함과 진정한 기분의 좋음과 진정한 몸의 편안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했을 때 그때 우리 삶의 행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행복을 얻은 다음에 그 사람은 나의 행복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행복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나만 행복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얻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행복을 보장해 주려고 했을 때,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정성 들여 나갔을 때, 그때 그만큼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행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나만 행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괴로움을 안겨주게 된다면 그 결과로 내가 그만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내가 그 일에 충실했을 때 그 일이 다른 많은 이들에게 홍익되는 일이 되었을 때 그것은 나에게 행복을 줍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일로서 다른 많은 이들에게 괴로움을 주었을 때 그것은 나에게 또한 불행을 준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내가 삶을 어느 방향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 그것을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다른 많은 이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인지 다른 많은 이들에게 행복을 주는 일인지 그것을 잘 살펴보아야 되죠. 이번 주 말씀, 삶이란 하느님이 되기 위한 수단이다. 하느님께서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 모든 만물을 하느님께서는 사랑하시고 또 그 만물들을 잘 길러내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하느님 우리에게 덕과 지혜와 힘을 베풀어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고 계시지요. 그러면 우리가 하느님이 되어 나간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그만큼 배려하고 지키며 살려내고 있다는 뜻이지요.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낳고 기르게 되는 것은 하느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스승이 되어서 잘 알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이를 깨우쳐서 밝은 길로 인도하는 것은 바로 하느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정성 들여서 일을 지켜 행해 나가고 옳은 일을 행하여 많은 이들에게 홍익하게 되는 것, 그것은 하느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느님의 덕을 구하게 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게 되고 하느님의 힘을 구하게 됩니다. 그 어떤 일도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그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이 거기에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그 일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정성을 들이고 그리고 바른 길을 찾게 되고 내가 용납해야 되는 부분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용납해야 되는 부분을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마음이 착해야 되고 그 착한 마음으로 하느님의 덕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른 길을 찾을 때 그 바른 길을 찾는 나의 기운은 맑아야 되고 그 맑은 기운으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정성 들임으로써 그 정성으로서는 굳건한 정기를 지키게 되고 그 굳건한 정기로서 정성 들인 그 정성으로서 하느님의 힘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느님의 힘을 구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느님의 덕을 구하여서 우리의 삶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으로 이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우리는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는 그 삶 속에서 우리가 나만 편하겠다, 나만 행복하겠다, 다른 사람이야 죽든 살든 나만 좋으면 돼, 나만 잘 살면 돼 라는 그 잘못된 생각은 하느님을 닮아가지 못하게 만들죠. 그것은 결국 자신의 불행을 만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오로지 나의 지위, 나의 권력, 나의 부귀영화만 추구하게 되는 것. 다른 이들이야 괴로움을 겪든 말았든 나의 이익만 추구하기 위해서 온갖 짓을 다하는 것. 그것이 결국 자신의 삶을 망쳐놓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추구해야 할 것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추구해야 됩니다. 착한 마음, 바른 기운, 후한 몸을 지켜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지는 이 작은 마음, 그리고 작은 생각, 작은 행위 속에 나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맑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후한 몸을 가지고 있는가 살펴야 되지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느님의 덕을 구하고 있는가? 하느님의 덕을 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베풀겠다는 뜻입니다. 나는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는가? 하느님의 지혜를 구한다는 것은 또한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내가 지켜야 될 바른 도리를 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느님의 힘을 구하고 있는가? 하느님의 힘은 왜 구합니까? 나만 편하겠다고 하면 하느님의 힘을 구하지 않죠. 그만큼 홍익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배려하겠다는 뜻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영위해 나갈 때 우리의 삶은 점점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며 점점 풍요한 삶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풍요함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 목적이 되었을 때 풍요함은 우리에게 보장되는 것입니다. 만일 풍요함을 목적으로 살아가게 되면 마치 우리가 마음 편하고 기분 좋고 몸 편한 것을 추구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추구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괴로움만 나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풍요함을 추구하기는 하지만 결국 우리는 괴로움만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느 방향을 향해서 잡고 나가야 될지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란 하느님이 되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방향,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의 방향이 아닌 내 삶을 어떻게 하면 배불리고 누리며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삶의 방향만 추구해 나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삶을 제대로 가꿀 수가 없지요.
그러니 우리의 삶을 위해서라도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의 삶을 위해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외면하고 착함과 맑음과 후함을 외면하고 제 마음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자신의 삶을 망치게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내가 착함과 맑음과 후함을 지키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게 되면 그것이 꼭 손해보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결코 손해보는 일이 아니라는 것, 내가 홍익하고 배려하는 것만큼 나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세상은 점점 밝아지고 우리의 삶은 내가 어떤 방향을 추구해 나가야 될지 점점 밝아지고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가만히 돌아보고 살펴보면 내가 홍익하는 것만큼 나에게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리석은 삶은 제 코앞만 보기 때문에 홍익할 줄 모릅니다. 도리를 지킬 줄 모르죠. 하느님의 뜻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것만큼 우리는 괴로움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데 뭐 어때? 나 혼자 생각하는데 뭐 어때? 라고 생각하며 제 마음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그 사람은 자꾸 삶을 곤두박질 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삶의 행복을 이루어 나간다는 것은 그만큼 홍익하고 배려한다는 것이고, 그만큼 작은 일이라도 정성 들여서 내가 보탬되는 삶, 나만 생각하는 삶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하는 삶, 자녀 같으면 부모님께 효도하는 삶, 그리고 형제 같으면 형제간에 우애하는 삶, 이웃을 위하는 삶, 그렇게 홍익하는 삶을 추구해 나갔을 때 우리의 삶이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해서 하느님께 점점 가까워지는 하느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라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추구해 나갈 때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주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